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2장 12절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참 좋은 분이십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 주기를 원하십니다. 민수기 6장 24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지켜주기를 원하세요. 은혜와 평강 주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두려움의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를 기뻐하시고 우리가 기뻐하며 살기를 원하시는 그런 분이에요. 여러분에게 좋은 것을 주는 것, 이것을 기뻐하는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84편 11절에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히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아멘. 해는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주나요? 해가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죠. 해는 우리에게 생명입니다. 만약에 해가 없다면 식물이나 동물들 생존할 수가 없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해가 되어주신다. 우리에게 생명이 되어주신다. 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또 방패가 되어주신다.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거죠. 악한 것으로부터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아끼지 않고 주시는 분이에요. 좋은 것을 아끼지 않고 충만하게, 충분하게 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호와께 늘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시편 136편 1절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선으로 인도하시고 인자를 베푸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런데 이런 인자하심과 선하심이 잠깐 동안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비록 지금 힘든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의 삶을 선으로 영원히 인도하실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야고보서 1장 17절에 보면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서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아멘. 각양 좋은 선물, 좋은 것, 온전한 선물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거예요. 세상의 선물은 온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은 온전한 선물이에요. 흠이 없어요. 그 선물이 우리 각자의 삶 속에 이미 주어진 줄 믿습니다. 우리가 발견하지 못하기 때문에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믿음의 눈을 뜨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7장 11절의 말씀을 보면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여러분, 악한 부모도 자기 자식에게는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기를 원하지 않겠습니까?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 주시려고 대기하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 좋은 것을 받는 사람이 있고 못 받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떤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은 주시기도 하고 안 주시기도 하실까? 이미 주셨다고 했는데 왜 누리지 못할까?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가장 좋은 것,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영생입니다. 영생을 주시는데 누구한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느냐? 믿는 자마다, 그를 믿는 자마다, 독생자를 믿는 자마다 그 믿는 사람에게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그 기준은 그럼 무엇입니까? 믿음이죠. 믿는 자마다 주시겠다고 하셨으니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는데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멸망하지 않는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믿지 않는 자는 멸망하게 되는 것이에요. 믿음이 기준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을 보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이 말씀 속에서도 마찬가지로 믿음이 기준입니다. 구원을 받은 사람은 믿음으로 받았습니다. 무엇을 열심히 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속죄가 나를 위한 것을 믿는 모든 사람, 그 사람들에게 구원을 주셨어요. 만약 무언가를 열심히 해서 구원을 받았다면 자랑하겠죠. 나는 봉사를 열심히 해서 구원받았어. 나는 기도를 열심히 해서 구원받았어. 나는 헌금을 많이 해서 구원받았어. 만약에 그 구원의 기준이 어떤 행위의 차원이라면 이렇게 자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고 선물로 주셨습니다. 은혜로 주셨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주신 거예요. 믿음이 기준입니다. 이 세상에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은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은 믿음을 기준으로 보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좋은 것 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은 삶에서의 복도 믿음을 기준으로 보시는 거예요. 로마서 8장 32절의 말씀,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아끼지 않으시고 주시는 하나님, 누구도 아끼지 않았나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가장 소중한 것을 아끼지 않는 분, 가장 소중한 아들을 아끼지 않고 우리에게 주신 분, 그러면 그 아들 이외의 모든 것까지 다 주시지 않겠느냐? 주시는 게 당연합니다. 아들을 내어주셨는데 그 아들 말고 다른 것을 못 주시겠어요? 아들을 내어주셔서 구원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각각의 영역에서도 아끼지 않고 주십니다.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야고보서 1장 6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아멘. 의심하지 말아라. 조금이라도 의심하는 사람은 그 구하는 것을 받을 생각조차 하지 말아라.
여러분, 하나님의 기준은 믿음입니다. 조금도 의심하지 말아라. 바다에 바람이 불면 자연적으로 물결이 움직입니다. 그런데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것은 어떤 사소한 것으로부터도 방해를 받지 말아야 합니다. 아주 조금도 의심이 없을 때 하나님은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직 믿음으로 구하는 자에게 주십니다. 마가복음 9장 23절의 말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아멘. 어떤 사람이 아들이 있었는데 그 아들에게 귀신이 들어갔습니다. 그 귀신이 아이를 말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귀신이 그 아이를 거꾸러뜨리고 이를 갈게 하고 거품을 흘리게 한다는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그 아이를 죽이려고 불에도 던져넣고 물에도 던져넣고, 이것이 귀신이 그 아이 속에서 하는 일입니다. 그러니 그 아버지의 심정이 어떻겠어요? 아버지가 소문을 듣고 이제 제자들에게 왔습니다. 제발 내 아들에게서 귀신을 내쫓아 주십시오. 그러나 제자들이 못했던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야기하십니다. 믿음이 없다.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런 일을 할 수가 없었다. 믿으면 되는데 믿음이 없으니까 귀신을 내쫓지 못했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 아이 아버지는 너무나도 다급합니다. 예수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믿음 없는 고백이죠. 그러나 원하죠. 그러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의 기준은 믿음입니다. 믿느냐 못 믿느냐, 그 기준은 믿음인 거예요. 히브리서 11장 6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믿음이 기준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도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는 것, 이 믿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 그분이 하나님이심을 믿어야 한다는 거죠. 이렇게 믿음이 중요합니다. 믿음이 없으면 구원도 받을 수 없고 믿음이 없으면 삶에서의 복도 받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믿고 싶은 생각이 들으시죠? 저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다 믿고 누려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믿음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믿음을 우리가 가질 수가 있습니까?
로마서 10장 17절의 말씀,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데서 믿음이 생깁니다. 말씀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말씀 없이 기도만 했더니 믿음이 생겼다. 이것은 믿음이 아니죠. 신념이죠. 자기의 신념. 또 교회 봉사를 열심히 했더니 믿음이 생겼다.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을 때 생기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듣고 믿는 자, 들어야 믿음이 생깁니다. 말씀을 들어야 믿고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사도행전 10장에서는 고넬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고넬료가 천사의 지시를 받아서 베드로를 청하죠. 구원받을 말씀을 전해줄 베드로가 자기의 집에 오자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10장 33절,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아멘. 고넬료와 가족들은 베드로를 통해서 복음을 듣고 믿어 구원을 받았습니다. 말씀을 듣고 믿을 때 구원을 받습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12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왜 길을 떠났나요? 주소도 안 알려주는 그 땅을 향해서 어떻게 갈 수 있었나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믿어서 따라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었기 때문에 말씀대로 순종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8절의 말씀을 보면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아멘. 아브라함은 말씀을 듣고 믿어 순종했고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듣고 믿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복이 임합니다.
이런 일은 어떻게 일어날 수 있습니까? 말씀을 들을 때 누가 역사했기 때문인가요? 성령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말씀을 들을 때 깨닫게 해주시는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예수님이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실 것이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말했던 그 모든 것, 내가 말했던 모든 것, 그것을 생각나게 해주실 거야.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어도 잘 모르는 부분이 많습니다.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우리에게 믿음 주시는 줄 믿습니다. 내가 성경의 지식은 잘 알지 못해도 우리가 말씀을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많은 분량을 읽을 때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이 상식적입니까? 아닙니다. 상식적이지 않은 내용이 우리에게 믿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성령께서 함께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이걸 누가 믿습니까? 누가 믿어요? 믿는 사람이 이상하죠. 그런데 믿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안에 성령께서 오셔서 역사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고 싶으면 믿고 안 믿고 싶으면 안 믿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에게 믿어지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 고린도전서 2장 12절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세상의 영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 성령을 받은 사람은 알게 된다는 거예요. 무엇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는지, 어떤 은혜로운 것들을 주셨는지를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감사하죠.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신 이유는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이 무엇인지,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게 하시려고, 믿게 하시려고, 그래서 그것을 누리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신 줄 믿습니다. 에베소서 1장 13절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아멘. 진리의 말씀인 구원의 복음을 듣고 믿었어요. 이것은 성령께서 인치셨다는 거죠. 성령이 복음을 들을 때 우리에게 도장을 꽉 찍어주셔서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너는 구원받았어. 너는 멸망하지 않아. 너는 하나님 나라에 소속되어 있어. 라고 확증해 주신 거죠.
성령께서 우리에게 일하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서도 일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성령님이 함께 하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성령님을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말씀이 믿어지게 해주세요. 성령님 집중하게 해주세요. 성령님 믿음 주세요. 이런 마음으로 말씀 앞에 서야 할 것입니다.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은혜 주시기를, 믿음 주시기를 구하는데 그 기도 안 들어주시겠어요? 하나님이 가장 원하는 게 믿음인데 여러분 반드시 들어주십니다. 저는 믿습니다. 지금 상황이 아무리 안 좋아도 말씀을 붙들면 승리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우리 안에서 일하십니다. 우리의 삶에 주어지는 모든 환경을 통해서 반드시 일하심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음을 가지려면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우리의 심령 가운데 날마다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많은 분량을 심으시기를 바랍니다. 이해가 안 돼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좋은 분이시고 우리에게 좋은 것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기준이 뭐라고 했죠? 믿음. 이 믿음은 말씀을 들을 때에 생깁니다. 성령께서 함께해 주셔서 믿게 해 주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성령의 역사가 말씀을 붙드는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 속에서 드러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